달아.
내 칼에 쓰러진 놈들, 그 눈빛이 보여. 비명도 들리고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생생해져서 미칠 것 같아. 대체 얼마나 더 죽이고 베어야 되는 거야? 우리가 하려는 일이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?
정 괴로우면 그만해도 돼. 너 꿈자리까지 사납게 마음고생하는 거 억지로 그럴 필요 없어.
내 꼴이 한심하지?
아니야. 그런 말이 어딨어. 네가 싫은 건 나도 싫어. 우린 부부니까.
지금 무어라 했는가? 순노부를 토벌하자니.
상소문을 쓰던 자들이 뭘 믿고 그리했겠습니까? 순노부 잔당들과 내통을 하였겠지요. 지금 그 자들이 병사를 모으고 무기를 만들고 있습니다.
한번 역심을 품었던 무리가 두 번인들 꺼리겠습니까?
고추가의 말이 사실이라면 한시 앞이 조치를
가당치도 않소. 그곳에 공주가 있는데 역모라니. 그대들은 내 여식마저 역도로 몰 작정이오.
겁박당하고 계실 겁니다. 온협의 아들이 공주님을 인질삼아 이용하는 것이지요. 해서 역도를 처단하고 공주님을 구할 수 있도록 명을 내려주십시오.
어림없는 소리. 고추가의 주장만으로 군사를 일으키진 않을 것이오.
통촉하여 주옵소서.
통촉하여 주옵소서. 그리되 이 시각 이후로 역모니 토벌이니 그따위 언사를 입에 올리는 자는 태왕의 이름으로 처결하라.
명을 받들겠습니다.